아, 이 얘기 하려다가 넘어왔다. 그 병현이 형이 그래가지고 자기, 자기 잘생긴 걸 알아요. 그래서 나 스물한 살, 그 형 스물두 살 때 그 형이 군인이었는데 이제 그 광교로 이사를 갔잖아. 근데 병현이 형이 이사 간 줄 모르고 휴가 나온 날 이사 간 걸 알아가지고 <laughs> 형 부대에서 바로 광교로 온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형이 이제 딱 와가지고 이제 나 이제 만나자고 한 거야. 만나자고 해가지고 나랑 병현이 형이랑 병윤이 형이랑 이제 셋이서 딱 만났거든요. 광교에서 이제 술을 먹으려고 보니까 그때 당시에, 지금은 광교가 그래도 많이 생겼어. 상가도 많이 생기고 밤늦게까지 하는 이제 번화가도 있고 한데, 그때 당시에는 깜치킨 하나 있었어요. 진짜로. 진짜 개씹 유령 도시. 그때는 진짜 아예 아홉 시만 넘어가도 편의점까지 다 닫아. 그래가지고 아주대로 가자. 아주대 삼거리 가깝거든요, 광교 신도시랑. 형이 노는 걸 한번 보여주겠다 그래가지고, 형 솔직히 말해서 그때 군발이 그냥 머리 빡빡머리에다가 그냥 누가 봐도 군, 군인인데 그래도 잘생기긴 해서 그때는 좀 마팅이 가기 전이어가지고 어디가? 하고서 보니까 바로 가지. 나 바 처음 가봤어. 그때 태어나서 바 처음 가봤는데 그 막 칵테일 같은 거 파는 거기 가자 해서 딱 갔어. 가가지고 딱 술 마시면서 딱 있는데 거기 이제 바텐더 분이 계셨었어. 누나였어, 누나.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하다가 병민이 형이랑 병현이 형은 술을 좀 많이 먹었고 나는 술을 좀 별로 안 먹었었거든요. 왜냐 형은 또 이제 군대 나와가지고 알코올 농도 채우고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술을 존나 많이 먹었었단 말이야. 그때 둘 다. 병민이 형은 그때 군인도 아니었는데 왜 많이 먹었지? 아, 그 형은 원래 그냥 술자리 가면 많이 먹는 형이야. 바 가가지고 거기 여자, 여자분 한 분 계셔가지고 우리 담당이었어. 딱 바에서 막 이제 막 그 술 이렇게 막 타가지고 이제 갖다 주는데 이제 병현이 형이 이제 슬슬 말을 걸기 시작하는 거야. 아이, 술 맛있네? 약간 이러면서 이제 처음에는 약간 혼잣말이야. 여자분이 이제 막 하면서 아우 감사해요 하면서 이제 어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요? 아 저, 저 뭐 여기 어디서 왔어요? 막 얘기하면서 막 여자한테 약간 이렇게 말 걸어. 근데 누가 봐도 군인이야. 혹시 군인 아니에요? 이제 하니까 이제 형이 이러고 있다. 아 저요? 미군이에요. <laughs> 카치사 얘기하면서 그 군인이 아니라고 말 못해. 막 눈, 너, 머리가 너무 짧으니까. 아 그러시구나 하면서 이제 막 얘기하다가 뭐 막 하다가 어, 어떤 사이냐고. 근데 형이 가족이라 그러면은 안 된대. <laughs> 가족이라 먹으면 안 먹히니까 우린 이제부터 다 친구라 그랬어. <laughs> 그때 그래가지고 이름을 불러야 되는데 다 병민이, 병윤이, 병현이잖아. 이름도 다 바꿔가지고 준혁이 막 바꿔가지고 이제 야자타임. 나 형들한테 형들한테 말을 안 걸었지. 민망, 민망하니까. 난 혼자 옆에서 그냥 형이 시켜준 칵테일 아무것도 몰라. 그냥 칵테일 홀짝홀짝 먹고 형이 막 얘기하다가 막 친구라고 막 얘기하다가 그 여자분이 그, 아, 이거, 이거 진짜 지어내는 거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리얼 실화입니다. 그 여자분이 스물세 살이라 그랬어. 스물세 살, 나 스물한 살 때. 병현이 형이 스물두 살인데 자기도 스물세 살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다 스물세 살이 돼. 친구들이라 그랬으니까. 근데 그 여자분이 나랑 같은 고등학교였어. <laughs> 그래가지고 화원고 나왔다 그런 거야, 그 여자분이. 그 자기 동네에서 알바하겠지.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게 어? 나도 화원고인데? 그럼 뭐야? 동기야, 씨. 나랑 같은 학년이었어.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설정이 존내 꼬여가지고 몇 반이었니? 그래가지고 내가 나?
칠 반 <laughs> 이제 <laughs> 이제 그렇게 돼가지고 옆에서 병현이 형은 아, 어, 아, 동, 저기 같은 고등학교야? 저기 저 존내 떨어 이제 아, 같은 고등학교구나. 어, 이런 의견이 있네. 딱 해가지고 이제 나는 이제 존 한번 분탕 치면 안 되니까 그 누나랑 이제 동기인 척 얘기했지. 칠 반인가 내가 몇 반이었더라 기억도 안 난다. 그러니까 에? 사 년 전인데 기억이 안 나? 아 몰라, 나 학교 잘 안 나왔어. 그러니까 아 학교를 안 나. 왜냐 화원고등학교 안 나온 애들이 많아요. <laughs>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한 반에 두세 명씩은 자퇴를 했었기 때문에 어 딱 해가지고 그냥 어, 재택근무했다 그랬지. 어. 그때는 화원공고, 화원공고라고 하면 안 돼. 화원예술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일 학년 때 한 반에 두세 명씩 자퇴했어. 일 학년 때는. 어, 이 학년 삼 학년 넘어갈수록 자퇴하는 애들 적어졌는데 어, 영덕고 소문 어땠냐고? 영덕고는 이제 수원 북쪽 쪽이어가지고 뭐 어떤지 잘 몰라. 나는 이제 밑에 쪽. 화원고, 뭐 매탄고, 매원고, 어 여기 여기, 여기 이제 효원고, 어 이런데. 동우여고가 동원고랑 그 운동장 같이 쓰잖아. 내가 동원고로 전학 가려고 개 별 다 싸다가 정신병원 갔다 왔죠. 엄마가 병원 보내가지고 대인기피증 증상 있, 있다 그래가지고 그때. 음. 그 명의였어 근데. 음. 창현고는 공부 존내 잘하는 학교지. 창현고가 그 철진이 내 대학교 동기, 걔가 우리 과 수석이었어. 그래가지고 우리 대학교는 수석이 뭘 하냐면은 편입을 해요. 똑똑해서 빨리 벗어나. 어, 아, 이 학교는 안 되겠다 하고서 탁, 어, 딴 데로 가더라고. 동원고가 어디냐면은 우리 썰에서 나왔던 사람들 중에서 얘기하자면은 그 저번에 얘기했던 그 마비노기에서 네카마지라던 모니카 아젠토로 해가지고 그 오빠들한테 어 저기 뭐야 아이템 많이 뜯어내던 그 친구가 동원고 나왔는데 그 친구 형 아령으로 애 때려가지고 그 내가 말했잖아. 그 영재네 집에서 어 그 집 빈다 그래가지고 원래 그 중고등학교 때는 어머니 아버님 여행 가시면은 그 집에 아지트가 되잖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라면 존내 끓여 먹고. 근데 그때 영재네 형이 동원고 일장이었다 그랬어. 그때 동원고 일장이면은 수원통이라 그랬어. 그때 거짓말이 아니라 동원고가 태권도부가 있는데 동원고 태권도부를 나오면 국가대표가 됐었어요. 그때. <laughs> 지금은 어떤지 몰라. 근데 영재네 형이 키 백팔십팔이었거든요. 존내 커. 그냥 그런 거 있잖아. 뭐 길 가다가 나는 친한 친구의 형이니까 이렇게 오메가메 본단 말이야. 걔네 집안 자체가 다 커. 걔 형이 백팔십팔, 걔네 아버님이 백팔십삼. 걔네 아버님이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영재네 집에 놀러 가잖아. 영재네 아버님이 머리 숱이 많이 없으셨어. 그러면 딱 그 거실에서 소파에 딱 이러고 앉아가지고 담배를 딱 이렇게 그 유리 옛날에 그 유리 재떨이 있죠. 유리 재떨이에 진짜 고슴도치처럼 그 담배 이렇게 있고 딱 이러고 딱 앉아가지고 담배 피우고 이러고 딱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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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러고 있었어. 우리는 딱 놀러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야 하면서 이제 서든어택 클랜전 하러 가자고 이제 영재네 집에 먼저 클랜전 하러 가기 전에 영재네 집에서 라면 먹고 하거든요. 왜냐면은 그 수원의 그 화서역 옆에 아파트에만 우리 동네 피씨방이 있었어. 아파트 그 피씨방이나 엑스 피씨방 가려면 존내 걸어갔었어야 돼가지고 우리 학교에서는 유련중학교랑 제일 가까운 데가 피씨방밖에 없었거든. 아무튼 거기 딱 들어가지고 클랜전 하러 가자 하면서 딱 뛰어가면은 영재네 아버님이 딱 이러고 담배 피고 씨 딱 이러고 있어.
아 맞아.
딱 자동 기립. 그때 군필도 아닌데 왔냐? 그래서 이제 어 아버님 약간 또 말투도 약간 이러셔. 영재가 다녀왔습니다. 얘는 이제 이게 익숙하니까 우리는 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어, 그래. 왜 왔어?
그냥요. <laughs> 영재 가방 놓으러 왔습니다. 이러면은
그래, 왔으면 뭐라도 먹고 가.
그래가지고 뭐 원래 그런 데서 이제 막 뭐 먹고 가라 그러면 아 아니에요 아버지 이러면서 이래야 되는데 그냥 말 들어야 돼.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라면 씨 이러고 <laughs> 절대 복종해야 돼. 진짜 무서웠어. 어렸을 때는 진짜 더 무서웠어. 그때 무서웠는데 영재네 형이 더 무서웠다고. 그때 저기 피씨방에서 우리 서든 클랜전 하면서 존나 시끄럽게 하는 애들 있잖아. 잼민이들. 그중 한 명이 나였거든. 야 씨, 에롱 에롱 아씨 야야 쇼스나 쇼스나 이제 하고 있으면 그 피씨방에서 혼자서 조용히 해 씨 이래. 우리는 이제 그때 초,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약간 중이병 걸려가지고 어떤 새끼야? 하고 딱 일어나면은 영재는 형이야. 조용히 하자. 약간 이런 느낌. 어, 영재네 형이면 안 돼. 어. 그 진짜 유명한 썰 중에 하나가 그 종성이라고 있었어요. 영재네 어머님이 어머님들끼리 친해가지고 영재랑도 친하. 영재는 저랑도 친하고. 종성이가 영재네 집에 놀러 갔다가 영재네 형이 포켓몬스터 띠부띠부씨를 존내 많이 모았었거든요. 그거 만졌다가 아령으로 맞았다 그랬어. 종성이가 여기 움푹 패여있는 게 그 형이 때려서 그랬다고 막 그때 그런 소문이 날 정도로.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그 형이 순수함과 포악함을 함께 가지고 있는 형이었지. 그 걔네 집에 어머니 아버님 놀러 갔다 그래가지고 뭐 영재네 집에서 새벽에 김밥국이 이십사 시였단 말이야. 그 대... 그 일 층에 있는 거. 일 층 김밥국에서 라볶이 사가지고 영재네 집에서 존내 흘리면서 다 처먹고, 영재는 그 자기 컴퓨터에서 라그나로크 홀리라이트 존나 쏘고 홀리라이트 홀리라이트 아직도 기억나. 영재 그걸 존내 했거든. 걔가 약간 약간 그런 게임 좋아했어. 마비노기 라그나로크 이런 거. 그거 하고 있는데 갑자기 띠띠띠띠 울려. 그때 한 일곱 명이서 두 명은 라면 끓여 먹고 두 명은 라볶이 먹고 두 명은 영재네 집도 그 어머니 아버님이 그 물침대 썼어요. 물침대 존내 신기해가지고 출렁출렁 존내 신나서 그 위에서 규성이라고 태권도집 아들내미 있었어. 규성이 씨 백덤블링 존내 계속 돌고 계속 이렇게 다람쥐였어. 존내 돌고 있고 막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띠띠띠띠 눌려가지고 뗐다가 아니라 누가 오는 순간 이미 뗐어. 우리는 뗐고 형만 아니어라. <laughs> 그 짧은 십몇 초 오 초의 그 순간 동안 제발 형만 아니어라 했는데 딱 문이 열렸는데 형이야. 다 자기 하던 일 딱 멈추고 다 앉아서 일어나지도 않아. 다 그 영재네 형 딱 딱 들어와가지고 가만히 한 이 초, 이 초가 짧다고 생각할 수 있어. 존 길어. 이 초 동안 가만히 보고 있어. 나가. 딱 돼가지고 나가 두 마디 했는데 나머지 애들은 네 하고서 다 나가고 영재는 움직이지도 않아. 이러고 계속 컴퓨터 보고 있어. 그 심지어 그 형이 덩치 백팔십팔이라 그랬잖아요. 백팔십팔짜리가 문 앞에 서 있으면 나가는 곳이 좁아. 뭔지 알지? 그 형이 열로 나가야 돼. 씨, 비키지도 않아. 그럼 우리 이러고 어, 이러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나가 나가가지고 영재네 집이 삼 층인가 사 층이었거든요. 밑에 층으로 딱 내려가가지고 조용히 듣고 있으면은 어? 이런 소리밖에 안 나. 영재 맞고 있는 거야. 이미 새벽에 맞을 때는 소리를 내면 안 되는 게 교육이 되어 있어가지고 어? 약간, 어? 약간 이러면서 어 맞고 있는 거야. 다음날 영재 여기 눈탱이 밤탱이 돼서 왔잖아 그때. 어렸을 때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다. 이 학년 때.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그 형이 아마 고삼인가 고이인가 그랬을 거야. 진짜 무서운 형이었어요. 진짜로. <laughs> 영재네 형이. 그래가지고 아파트 내려와서 그냥 애들끼리 뭐 새벽에 뭐 돌아다니다가 어 무서워서 저기 뭐야 다 집으로 돌아갔지 그때. 아무튼 동우여고가 그 동원고랑 붙어있는 학교였지. 음. 동우여고 아까 누가 물어봐가지고 그거 설명하려다가 여기까지 왔네요. 예. <clears throat>